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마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오십팔 절의 말씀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단락은 여덟 개의 단락으로 나눌 거라고 했어요. 우리는 지금 세 번째 단락 삼십삼 절까지 겨자씨와 누룩비유 이 부분까지 공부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 자, 오늘 삼십사 절의 말씀과 그 다음 삼십오 절의 말씀, 이 두 절이 단락이 바뀝니다. 네 번째 단락이거든요. 비유로 말씀하신 까닭이라고 하면서 삼십사, 오 절이 시작될 것이에요. 자, 오늘 삼십사 절 공부 들어가시죠. 자, 교재는 구십육 페이지입니다. 단어장은 백일 페이지 육십사 번부터 참고하세요. イエスは 예수님께서는 これらのことを皆 요렇게 끊으시고 일단 직역으로 가보시면 これら 라가 가리키는 것은 복수의 접미어 뭐뭐들, 명사 のこと라는 말이 뭐뭇에 관한 것, 뭐뭇에 관한 일, 이러한 것들에 관한 것을 皆 모두, 직역도 괜찮네요. 例えで까지 끊으십시다. 자, で라고 하는 말은 뭐뭐로, 뭐뭇으로. 이렇게 で라는 조사가 이렇게 해석이 될 때는 우리는 수단, 방법, 재료의 で라고 말합니다. 비유로 群衆に話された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例えを使わずには 와라는 조사까지 끊으시고 使わずには 기본형 使う 사용하다, 이용하다. 일 그룹 오 단 동사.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요. 부정의 ない형으로 갔는데 이 ない와 같은 말이 바로 무엇이라고요? 즉 사용하지 않고는 何も 아무것도 話されなかった. なかった가 딱 보이게 되면 시제가 과거 부정 시제로 바뀐 시제 변화한 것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말씀하시지 않으셨다 이렇게 가면 되겠죠? 삼십사 절입니다. イエスはこれらのことを皆、例えで群衆に話された。例えを使わずには何も話されなかった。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것들에 관한 모든 것을 비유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비유를 사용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말씀하시지 않으셨다. 이 문장을 이렇게 보게 되면 학자들은 말하기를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오로지 비유로만 이야기하셨나 이렇게 오해하실 수가 있는데 그것은 아니라고 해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이해시키고 군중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비유로 선택하셔서 말씀하신 것이지 모든 말씀을 비유로만 하셨다, 이것은 아니라고 하네요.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삼십사 절 말씀이었습니다.
자, 삼십오 절 말씀으로 넘어가 보실까요? 여기까지. それは 그것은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셨는가? 預言者を通して 여기서 끊으세요. 자, 何々を通して 뭐뭐를 통하여 또는 뭐뭐를 통해서 예언자를 통해서 語られたことが 자, 기본형은 語る라고 하는 일 그룹 오 단 동사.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요. れる라는 조동사 붙였습니다. 이 부분 존경으로 처리하겠습니다. 말씀하신 것이 成就するためであった. 자, 기본형 플러스 ため 뭐뭐 하기 위함 이렇게 해석할 거예요. 그러면 목적으로 처리하면 좋겠죠. 성취하기 위함이었다. 성취되기 위함이었다. 예언자들이 말을 할 때 그 예언자가 개인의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니죠. 그 예언자, 선지자가 말을 할 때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듣고 받아서 얘기하는 겁니다. 결국은 그러면 그 말씀은 누가 하신 말씀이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그러므로 여기서 語られた는 존경으로 처리함이 맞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처음에 조금 고민을 했어요. 수동으로 봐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은데 존경으로 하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 인용부호 열리면서 삼십오 절 끝에서 인용부호 닫힌 거 보이시죠? 이 부분은 시편 말씀입니다. 칠십팔 편의 이 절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먼저 한번 읽어드리고 시작할게요. 내가 비유를 들어 세상이 창조될 때부터 감추어진 것을 말하겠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 시편 칠십팔 편은요. 시편은 총 백오십 편이잖아요. 그 중에서 열두 편을 기록한 악사인 아삽의 시를 지금 인용하신 부분입니다. 자, 인용부호 안으로 시편 말씀입니다. 결국은 안으로 들어오시겠습니다. 私は口を開いて. 자, 기본형은 開く. 자, 口を開く 한꺼번에 묶으세요. 관용구 처리하세요. 입을 열어서. 例え話を 비유 말을. 世界のもといが据えられた時から 요렇게 끊으시고, 자, もといが据えられた 이 말은 원래는 据える라고 하는 동사 원형이에요. 이 원래 据える가 설치하다, 고정시키다 라고 하는 하일단 동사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もといを据える 원래 이렇게 됐었던 것이죠. 그래서 토대를 뭐 설치하다, 예, 토대를 고정시키다 이런 말인데 る를 떼어내버리고 られる라는 조동사를 붙여서 이 부분은 정확히 수동으로 처리하겠습니다. 그리, 그러면 설치되어진, 고정시키게 됨을 당한다 이 말이잖아요. 너무 직역이 어색하죠? 그러면 토대가 세워질 때부터, 어떤 토대가 세워져요? 세상의 토대가 세워질 때. 이 말을 의역하면 세상이 창조될 때부터. 隠されていること까지 끊으시고 기본형 隠す, 감추다, 숨기다. 일 그룹 오 단 동사입니다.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줬어요. 그리고 れる라는 조동사 이 부분도 수동, 감추어져 있는 것을 語る가 기본형이라고 했죠. 맨 마지막에 있는 이 る라고 하는 어미를 오 단의 ろ로 바꾸고 의지형 조동사 う, 말해야 되겠다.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삼십오 절 정리해 보시죠. これは預言者を通して語られたことが成就するためであった。私は口を開いて例え話を世界のもといが据えられた時から隠されていることを語ろう。그것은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 성취되기 위함이었다. 그래서 비유로 말씀하신 거, 말씀하신 이유예요. 나는 입을 열어서 비유의 말을 세상의 기초가 마련될 때부터 감추어져 있는 것을 말해야 되겠다. 조금 의역하면 세상이 창조될 때부터 감추어져 있는 것을 말해야 되겠다. 삼십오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서 이제 아까 삼십사, 삼십오 절까지가 두 절이 네 번째 단락이라고 맞춰진다고 했죠? 자, 삼십육 절 단락을 또 바꿀 것입니다. 자, 삼십육 절부터 이번에는 시작해서요. 사십삼 절까지 갈 것입니다. 다섯 번째 단락입니다. 가라지 비유를 설명하시다 라는 부분이에요. 삼십육 절 시작하시죠. それから 그리고 나서 イエスは 예수님께서는 群衆を解散させて. 자, 기본형은 解散する 한자 그대로 해석하면 해산하다. する라고 하는 삼 그룹의 사행 불규칙 동사를 させる라고 하는 말로 바꿔줘서 使役 사역형으로 바꿔준 것이죠. 뭐뭐하게 하다, 뭐뭐하게 시키다. 해산시키고 家に入られた. 자, 기본형은 入る, 아단 플러스 れる 존경으로 처리하시죠. 집에 들어가셨다. すると弟子たちが 그러자 제자들이 みもとに来て 자, もと라는 말 앞에 み라고 하는 신성시하는 접두어 예수님 곁에 와서 제자들이 말한, 말한 부분 인용부호 열리면서 삼십육 절 끝에서 인용부호 닫혔죠. 畑の毒麦の例えを 밭의 독보리 비유를 説明してください 설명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제자들이 얘기한 것이죠. 삼십육 절 정리하실까요? それからイエスは群衆を解散させて家に入られた。すると弟子たちが御許に来て、畑の毒麦の例えを説明してくださいと言った。그리고나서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해산시키고 집에 들어가셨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 곁에 와서 밭의 독보리 비유를 설명해 주십시오 라고 말했다. 삼십육 절이었습니다. 자, 삼십칠 절 말씀으로 가보실까요? 자, 삼십칠 절은요, 제가 삼십팔 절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イエスは答えられた. 예수님께서는 답하셨다. 자, 이제 답하셨다 하니까 뭐 당연히 인용부호 열려야 되겠죠? 자, 인용부호 열린 이 부분이 지금 삼십칠 절에서 열렸잖아요. 이 부분이 어디까지 갈 거냐 하면 오십일 절까지 굉장히 길게 갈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이 다시 길어진다는 소리죠. 자, 인용부호 안으로 들어오시죠. 이제 가라지 비유, 독보리 비유 말씀을 설명해 주실 겁니다. 良い種をまく人は, 자, 種をまく 씨 뿌리다라는 말이죠. 좋은 씨를 뿌린 사람은 人の子です.人の子 이 단어는 중요한 단어입니다. 신약에서 人の子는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는 인자. 삼십팔 절 畑は 밭은 世界で 세상 で라고 하는 말이 나왔고 で라는 쉼표 뒤에 아, で라는 조사 뒤에 쉼표가 찍혀졌습니다. 이럴 때 で는 뭐뭐이고 라는 말로 해석할 거예요. 아까 나왔던 例えで 할 때 그 で는 뭐뭐으로 라는 말로 해석했죠. 그럴 때는 수단, 방법, 재료라고 했고 이고라는 말로 해석하고 쉼표가 찍힐 때는 접속이라고 봅니다. 밭은 세상이고 良い種は 좋은 씨는 御国の子ら. 자, 御国 하늘나라, 천국이라고 해석해도 됩니다. 하늘나라의 자녀라는 복수라고 했으니까 자녀들. 毒麦は 독보리는 悪い者の子らです. 악한 자의 자녀들입니다. 삼십칠, 팔 절 같이 정리해 보시겠습니다. イエスは答えられた。良い種を、良い種をまく人は人の子です。畑は世界で、良い種は御国の子ら、毒麦は悪い者の子らです。 예수님께서는 대답하셨다. 좋은 씨를 뿌리는 사람은 인자입니다.
밭은 세상이고 좋은 씨는 천국의 자녀들, 독보리는 악한 자의 자녀들입니다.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이었고요. 삼십구 절 말씀 한 절만 더 내려가 보시겠습니다. 지금 가라지 독보리 비유 설명하시는 중이세요. 毒麦をまいた敵は悪魔であり. 쉼표 있으니까 당연히 끊으셔야 되겠습니다. 독보리를 뿌린敵, 원수는 悪魔, 악마 또는 마귀도 괜찮아요. である라고 하는 말에 あります, ます 앞에 あり, 쉼표 찍고 ます형 중지법. 악마이고 또는 마귀이고, 収穫와 수확은, 다시 말해 추수는 世の終わり, 세상의 終わり 끝, 마지막, 세상 끝, 다시 말해 종말이고, 刈る者は까지 끊으세요. 이 刈る라고 하는 동사는 베다, 깎다, 베는 자, 일꾼, 추수꾼 괜찮습니다. 추수꾼은 御使いたちです. 자, 御使い 하나님의 사자, 심부름꾼, 천사, たち 뭐뭐들, 이번에는 たち를 썼네요. 천사들입니다. 삼십구 절 정리해 보시죠. 毒麦をまいた敵は悪魔であり、収穫は世の終わり、刈る者は御使いたちです. 독보리를 뿌린 적은, 원수는 네, 악마 또는 마귀이고, 수확은 추수는 세상의 끝이며 추수꾼은 천사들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삼십구 절의 말씀까지 끊으시면서요. 예, 가라지 비유 설명하시는 부분인데 아직 예수님 말씀 중에 있는 거 잊지 마세요. 오, 오늘은 우리가 여기까지 한번 맞춰볼까요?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자, またね。